아침이 밝았습니다. 햇살은 여전히 따뜻하지만 몸보다 마음이 먼저 피곤한 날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없이 많은 말을 듣고 또 하며 살아갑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웃고 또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상처받기도 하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업이 된다. 입으로 지은 죄는 가장 빠르고 가장 깊게 새겨진다. 오늘 우리는 이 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그리고 그 말보다 더 깊은 수행, 침묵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려 합니다. 일부 부처님이 가르친 말의 무게, 불교의 수행법 중 팔정도는 삶을 바르게 살아가는 여덟 갈래의 길입니다. 그중 네 번째가 바로 정어정유입니다. 바른 말을 한다는 의미죠. 그렇다면 바른 말이란 무엇일까요? 경전에서는 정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첫째, 거짓을 말하지 않을 것. 둘째, 이간질하지 않을 것. 셋째, 욕설이나 험한 말을 하지 않을 것. 넷째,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을 것. 부처님은 말이 단지 표현의 도구가 아니라 마음을 밖으로 드러내는 행위이며 그 말이 다시 업예이 되어 결국 내 마음을 병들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말은 바람처럼 흘러가지만 그 흔적은 상대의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결국 나에게 돌아옵니다. 이부 침묵은 가장 고귀한 대화다. 법정 스님은 침묵을 이렇게 정의하셨습니다. 침묵은 말보다 더 큰 언어이며 침묵은 존재를 온전히 드러내는 가장 고요한 방식이다. 침묵은 단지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을 멈추고 판단을 멈추고 그 순간에 완전히 깨어있는 상태입니다. 우리는 말이 너무 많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뉴스, 채팅, 댓글, 전화, 유튜브, 쇼핑 채널, 정치, 연예, 남의 이야기. 말이 넘쳐나지만 정작 우리는 진심 어린 위로 한마디를 듣기 어렵습니다. 부처님은 지혜로운 이는 필요할 때만 말하며 말할 때는 자비롭게 말한다고 하셨습니다. 침묵은 지혜의 첫걸음입니다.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진짜 내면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삼부 말이 마음을 병들게 하는 시대. 현대 사회는 말 중독 사회입니다. 자신이 직접 하지 않아도 남의 말에 휘둘리고 에스엔에스의 언어에 상처받고 댓글 하나에 마음이 흔들리는 시대죠. 중년 이후의 삶은 그 소리의 혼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더 이상 모든 말에 반응하지 않아도 됩니다. 누가 나를 오해해도 그 오해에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충분히 고귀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그 어떤 말보다 침묵이 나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부 말 줄이기, 수행 오십 대 이후를 위한 정어, 실천법. 그렇다면 우리는 일상에서 어떻게 정어와 침묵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다음의 작은 습관을 제안드립니다. 아침 첫 말은 감사로 시작하기. 오늘도 이렇게 숨 쉴 수 있어 감사합니다. 반응하지 않기 훈련. 누군가의 거친 말, 자극적인 뉴스에 바로 반응하지 않고 잠시 호흡을 느끼며 멈추기. 하루 십 분 침묵 명상. 말 없이 앉아서 조용히 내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말하기 전 삼 초 멈춤 실천. 말하기 전에 마음속으로 세 번 생각합니다. 이 말이 자비로운가? 이 말이 도움이 되는가? 이 말이 지금 필요한가? 오부 침묵이 주는 선물 관계 회복, 마음 평화. 침묵은 때때로 말보다 더 큰 울림을 줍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친구와의 갈등에서도 침묵이 때론 최선의 대답이 됩니다. 말로는 풀 수 없는 관계는 말을 멈춤으로 회복되기도 합니다. 침묵은 싸움이 아니라 배려의 표시가 될 수 있고 때로는 내가 나를 지키는 방패가 되기도 하며 내면의 평화를 회복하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마무리 오늘 하루의 수행. 오늘 우리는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말의 무게와 침묵의 의미를 함께 되새겼습니다. 오십 대 이후의 삶은 관계보다 내면의 삶이 더 중요해지는 시간입니다. 많이 설명하고 많이 증명할 필요 없이 내 안의 소리에 집중하고 불필요한 말은 잠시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수행을 제안합니다. 오늘 하루 다섯 개의 말을 줄여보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따뜻한 미소 하나, 호흡 하나, 침묵 하나를 넣어보세요. 침묵은 결코 공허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자비와 평화, 그리고 해탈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에 오늘 작은 고요가 피어나길 바랍니다. 지혜의 정원이 늘 당신의 쉼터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햇살은 여전히 따뜻하지만 몸보다 마음이 먼저 피곤한 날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없이 많은 말을 듣고 또 하며 살아갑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웃고 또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상처받기도 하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업이 된다. 입으로 지은 죄는 가장 빠르고 가장 깊게 새겨진다. 오늘 우리는 이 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말보다 더 깊은 수행, 침묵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려 합니다. 일부 부처님이 가르친 말의 무게, 불교의 수행법 중 팔정도는 삶을 바르게 살아가는 여덟 갈래의 길입니다. 그중 네 번째가 바로 정어정유입니다. 바른 말을 한다는 의미죠. 그렇다면 바른 말이란 무엇일까요? 경전에서는 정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첫째, 거짓을 말하지 않을 것. 둘째, 이간질하지 않을 것. 셋째, 욕설이나 험한 말을 하지 않을 것. 넷째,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을 것. 부처님은 말이 단지 표현의 도구가 아니라 마음을 밖으로 드러내는 행위이며 그 말이 다시 업이 되어 결국 내 마음을 병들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말은 바람처럼 흘러가지만 그 흔적은 상대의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결국 나에게 돌아옵니다. 이부 침묵은 가장 고귀한 대화다. 법정 스님은 침묵을 이렇게 정의하셨습니다. 침묵은 말보다 더 큰 언어이며 침묵은 존재를 온전히 드러내는 가장 고요한 방식이다. 침묵은 단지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을 멈추고 판단을 멈추고 그 순간에 완전히 깨어있는 상태입니다. 우리는 말이 너무 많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뉴스, 채팅, 댓글, 전화, 유튜브, 쇼핑 채널, 정치, 연예, 남의 이야기. 말이 넘쳐나지만 정작 우리는 진심 어린 위로 한마디를 듣기 어렵습니다. 부처님은 지혜로운 이는 필요할 때만 말하며 말할 때는 자비롭게 말한다고 하셨습니다. 침묵은 지혜의 첫걸음입니다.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진짜 내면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삼부 말이 마음을 병들게 하는 시대. 현대 사회는 말 중독 사회입니다. 자신이 직접 하지 않아도 남의 말에 휘둘리고 에스엔에스의 언어에 상처받고 댓글 하나에 마음이 흔들리는 시대죠. 중년 이후의 삶은 그 소리의 혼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더 이상 모든 말에 반응하지 않아도 됩니다. 누가 나를 오해해도 그 오해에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It's very common among highly creative people, both artists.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충분히 고귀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그 어떤 말보다 침묵이 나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부 말 줄이기, 수행 오십 대 이후를 위한 정어, 실천법. 그렇다면 우리는 일상에서 어떻게 정어와 침묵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when the
다음의 작은 습관을 제안드립니다. 아침 첫 말은 감사로 시작하기. 오늘도 이렇게 숨 쉴 수 있어 감사합니다. 반응하지 않기 훈련. 누군가의 거친 말, 자극적인 뉴스에 바로 반응하지 않고 잠시 호흡을 느끼며 멈추기. 하루 십 분 침묵 명상. 말 없이 앉아서 조용히 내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말하기 전 삼 초 멈춤 실천. 말하기 전에 마음속으로 세 번 생각합니다. 이 말이 자비로운가? 이 말이 도움이 되는가? 이 말이 지금 필요한가? 오부 침묵이 주는 선물 관계 회복, 마음 평화. 침묵은 때때로 말보다 더 큰 울림을 줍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친구와의 갈등에서도 침묵이 때론 최선의 대답이 됩니다. 말로는 풀 수 없는 관계는 말을 멈춤으로 회복되기도 합니다. 침묵은 싸움이 아니라 배려의 표시가 될 수 있고, 때로는 내가 나를 지키는 방패가 되기도 하며 내면의 평화를 회복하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마무리 오늘 하루의 수행. 오늘 우리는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말의 무게와 침묵의 의미를 함께 되새겼습니다. 오십 대 이후의 삶은 관계보다 내면의 삶이 더 중요해지는 시간입니다. 많이 설명하고 많이 증명할 필요 없이 내 안의 소리에 집중하고 불필요한 말은 잠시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Tudo julgado por uma comissão formada.
마지막으로 오늘의 수행을 제안합니다. 오늘 하루 다섯 개의 말을 줄여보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따뜻한 미소 하나, 호흡 하나, 침묵 하나를 넣어보세요. 침묵은 결코 공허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자비와 평화, 그리고 해탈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에 오늘 작은 고요가 피어나길 바랍니다. 지혜의 정원이 늘 당신의 쉼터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